안녕하세요. 와콤스토어 홍대입구점 에이랩입니다. 오늘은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네 가지 제품을 좀 비교를 해드리고 구매를 함에 있어서 좀 고민이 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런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제가 이 네 가지 제품의 제품 비교, 그리고 상황별 추천, 그리고 제품 스펙이나 연결성, 화면 크기, 가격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어떤 분들이 어떠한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지 조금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태그된 상품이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좋은 혜택으로 제품 구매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감기 때문에 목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은데 좀 듣기 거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 제품은요, 이 맨 오른쪽에 있는 제품부터 무빙크패드 11, 그리고 와콤 신티크 16 2025, 와콤 무빙크, 그리고 와콤 원 14라는 제품입니다. 모두 소형 액정 타블렛 제품에 속하는 제품이고요. 이 중에서 이 와콤 무빙크 패드 제품만 안드로이드 OS가 탑재된 태블릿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연결성이나 활용성 이런 부분들이 다 차이가 있고, 그로 인해서 사용적인 부분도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를 하려고 보니 굉장히 여러 가지 신제품이 나왔고 나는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되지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저랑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하면 좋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각의 제품별 상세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저희가 영상을 많이 만들어서 올려놔 드렸기 때문에 제품별 상세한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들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중요한 스펙들을 좀 간단히 살펴보면서 제품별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하는지, 왜 추천을 하는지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알아볼게요. 우선 화면 크기를 한번 보죠. 가장 오른쪽에 있는 무빙크패드 11 같은 경우에 화면 크기는 11.45인치, 신티크 16 같은 경우에는 16인치, 무빙크 같은 경우에는 13.3인치고요. 와콤 원 14 같은 경우는 14인치 제품입니다.
제품의 해상도는 무빙크패드 11 같은 경우에 2200 곱하기 1440 3대 2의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신티크 16 2025 제품 같은 경우에는 2560 곱하기 1600의 16대 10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빙크는 1920 곱하기 1080의 16대 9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와콤 원 14 제품 또한 1920 곱하기 1080의 16대 9 화면 비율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펜 같은 경우에 무빙크 패드는 프로펜 3, 신티크 16도 프로펜 3, 무빙크도 프로펜 3, 와콤 원 14 제품만 와콤 원펜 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와콤 원 14를 제외한 프로펜 3를 사용하는 제품의 경우 8192단계의 필압을 사용하실 수 있고, 와콤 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의 절반 수준인 4096단계의 필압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품의 가격대도 중요하죠. 무빙크 패드 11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뭐 네이버나 쿠팡 이런 데서 검색을 하셨을 때 보실 수 있는 가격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무빙크 패드 11 같은 경우에는 약 62만 5천원, 그 다음에 신티크 16 같은 경우에는 113만 9천원, 무빙크 같은 경우에는 107만원 정도에 보실 수 있고, 와콤 원 14 제품 같은 경우에는 42만 9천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제품별로 스펙도 다르고 크기도 조금씩 다르고 장점과 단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가격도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모델별로 하나씩 장점, 그리고 단점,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는지, 왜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무빙크 패드 11부터 한번 보죠. 자, 일단 무빙크 패드 11 제품은 가장 장점이 되는 부분은 별도의 연결이 필요 없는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기반의 태블릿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문에 신티크나 무빙크, 와콤원 제품처럼 PC나 노트북에 연결할 필요 없이 이 제품 하나만 단독으로 그냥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처럼 그냥 휴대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 같은 태블릿이지만 와콤의 최신 펜, 프로펜 3의 기술이 접목이 된 휴대용 드로잉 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와콤의 펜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런 액정 타블렛이 있으셨다면 그러한 액정 타블렛을 사용하셨던 그 느낌 그대로 휴대를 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으신 거고, 단순히 드로잉이나 작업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태블릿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여러가지 OTT 앱들을 사용해서 영상도 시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업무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학생이라면 필기도 하면서 온라인 강의를 시청을 한다거나 하는 등의 여러가지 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겠죠. 와콤 무빙크 11 제품의 약간 아쉬운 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휴대용 제품이다 보니까 화면이 좀 작죠. 11.45인치 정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액정 타블렛에 비해서 좀 화면이 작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장시간 작업해야 되는 전문적인 작업용으로는 아무래도 휴대용 제품이다 보니까 성능이나 배터리 같은 이슈로 인해서 장시간 작업하기는 조금 힘들다라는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와콤 무빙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나는 휴대성이 최우선이다, 무조건 제품 하나로 끝내야 된다 라는 분들, 그리고 현재 내가 액정 타블렛을 연결할 만한 PC나 노트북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런데 액정 타블렛을 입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기기 하나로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을 드릴 만하죠. 그리고 요즘은 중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 여러분들 이 태블릿으로 필기 같은 거 많이 하시고 학습도 하실 거예요. 학습용으로 사용도 하면서 내가 그림에 취미가 있고 드로잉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와콤 무빙크패드 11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신티크 16 2025 제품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신티크 16의 장점, 아무래도 와콤에서 나오는 메인 액정 타블렛이기 때문에 입문자 분들이나 전문가 분들이 사용해도 부족하지 않은 높은 해상도와 넓은 색역, 그리고 고성능의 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PC에 연결을 하던 노트북에 연결을 하던 연결성 부분에 있어서도 썬더볼트 디스플레이 Alt 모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간단한 연결도 가능하고, 데스크탑에는 HDMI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노트북이든 PC든 언제 어디서든 연결성 부분에 있어서 호환이 굉장히 좋고요. 아무래도 PC 기반 제품이다 보니 PC에 있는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클립 스튜디오, 그리고 다른 드로잉 프로그램이나 디자인 프로그램 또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본격적인 작업 용도로는 활용성이 훨씬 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신티크 16도 아쉬운 점이 좀 있죠. 16인치가 어떻게 보면 작고 어떻게 보면 큰 사이즈인데 이 정도 사이즈도 좀 휴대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시긴 하더라고요. 썬더볼트나 디스플레이 Alt 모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을 하는 노트북에 연결 시 USB-C 타입 하나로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티크와 노트북 두 가지를 모두 챙겨야 되기 때문에 휴대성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두께나 무게 이런 것들이 휴대용 제품으로 나온 무빙크 패드나 무빙크에 비해서는 좀 더 무겁기 때문에 휴대용으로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티크 라인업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화면의 손터치, 그러니까 멀티터치 기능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터치가 없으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추천하기 어려운 게 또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신티크 16은 누가 구매하고 누가 사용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웹툰 작가분들이나 이모티콘 작가분들이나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 또는 입문자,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는 합니다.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이든 웹툰이나 만화를 전공하고 있는 학생이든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고, 학생이든 전문가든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고요. 이동하지 않고 집이나 작업실에서 고정된 환경에서 사용을 하는 분들이라면 신티크 16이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성능이나 색역적인 부분에서 좀 더 높기 때문에 신티크 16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빙크는 와콤에서 이 무빙크 패드가 나오기 전에 휴대성이 강조된 얇고 슬림한 액정 타블렛 제품으로 출시가 됐죠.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얇고 가볍다라는 게 장점이고, 또한 와콤에서 유일하게 OLED 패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멀티터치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터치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빙크가 또 하나의 선택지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무빙크 같은 경우에 단점도 있죠. 얇고 가볍기는 합니다. 휴대성이 그만큼 강조된 제품이기 때문에 얇고 가벼운데, 어쨌든 단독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썬더볼트가 지원되는 노트북이나 컨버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PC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단점 아닌 단점이 또 존재는 하기는 해요. 특히나 썬더볼트나 Display Alt Mode가 지원이 되는 노트북을 사용을 하고 계시다면 이 USB-C 케이블 하나만 가지고도 연결이 간편하게 되는데, 썬더볼트나 Display Alt Mode가 지원이 되지 않는 일반적인 데스크탑에 연결을 하시기 위해서는 전용 컨버터와 케이블이 추가로 필요하기 때문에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비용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단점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빙크, 이 무빙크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 지금까지 말씀드려온 게 어떻게 보면은 제 주관적인 입장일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무빙크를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미 신티크나 신티크 프로 같은 메인 액정 타블렛을 가지고 계신 작업자, 전문가 분들이 서브로 밖에서 작업을 간단히 하셔야 되는 상황이 있으실 경우 서브 장비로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입문자 분들이라면 굉장히 고사양의 성능이 필요하거나 복잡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오히려 휴대성만을 봤을 때는 무빙크 패드 11 같은 거를 사용을 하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입문자 분들은. 무빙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PC나 노트북 기반이기 때문에 PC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분들의 서브 장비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와콤 원 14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와콤 원 14는 일단 가장 큰 장점, 저렴하다. 40만원대에 와콤의 액정 타블렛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요. 가격적인 메리트와 함께 가장 기본에 충실한 액정 타블렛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초보자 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입문하기에 적합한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은 가격이 좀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제품 대비해서 필압이 좀 부족하죠. 앞에 세 가지 모델은 와콤의 프로펜 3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8192단계의 필압을 사용할 수 있지만, 와콤 1은 아무래도 저렴한 모델이다 보니 4096단계의 필압을 지원하는 와콤 원펜을 사용하고 있어서 필압적인 부분에선 좀 모자랄 수 있다는 단점이 좀 존재를 하고요. 또한 색역이나 밝기 이런 디스플레이적인 성능 부분에서도 다른 모델 대비해서 조금 낮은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빙크와 동일하게 이 썬더볼트를 지원을 하는 노트북에 연결을 하실 때는 USB-C 케이블 하나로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일반적인 PC에 연결을 하실 때는 컨버터가 따로 필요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컨버터 가격이 사실 컨버터와 케이블 이런 것들을 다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최소 15만원에서 최대한 20만원까지 비용이 발생을 해요. 액정 타블렛 제품이 본체가 43만원 정도인데 PC 연결을 위해서 그만큼의 컨버터와 케이블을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와콤 원 14 같은 경우는요, 어떤 분들이 쓰셔야 되냐면 무빙크처럼 썬더볼트를 지원을 하는 노트북을 가지고 계신 분들, 디스플레이 Alt 모드를 지원을 하는 노트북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 중에서 이제 정말 완전 입문하는 단계, 초등학생, 중학생 또는 취미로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 또는 예전 세대 와콤 원을 굉장히 많이 구매해 주신 고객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이 온라인 강의 하시는 분들, 사실 드로잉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지만 이런 판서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하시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하시거나 판서 용도로 활용하실 분들은 와콤 원 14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비교해드린 모든 제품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태그된 상품을 이용을 하시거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도 하실 수 있고요. 좋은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저희 와콤스토어 홍대 입구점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제품 사용도 해보시고 현장에서 비교도 해보시고 구매도 하실 수 있고요. 저랑 심도 있는 상담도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